가치의 경쟁력, 이숨투자자문. 신개념의 투자 기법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드리는 이숨투자자문. 이숨만의 초록색 매매 기법으로 안정적이고 꾸준하게 수익을 창출해드립니다. 그리고 영역별 맞춤형 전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100명 이상의 트레이더들이 성심성의껏 컨설팅해드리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로 투자를 해도 수익률이 낮은 현실. 은행금리 1% 시대, 이숨투자자문은 손실 위험을 최소화하고도 항상 연 20% 이상의 수익을 달성해왔고 앞으로도 top class 수준의 수익성을 꾸준히 이어나가겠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많이 생겨서 정말 행복해요.
결과에 항상 만족하니깐 이숨에 믿고 맡깁니다.
추가 소득이 생기니 살림에 정말 도움이 되더라고요.
고객님들의 마음을 잘 알기에 항상 최고의 투자 성과를 내는 이숨이 되겠습니다. 이숨투자자문.